어, 오늘은 이거 다른 거 찍어 볼 거예요. 똑같은 거 말고 이거 쓰던 건데 진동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일 년 정도 됐는데 진동이 없어졌어요. 이 회사 잘 되길 바라면서 그냥 샀네요. 국, 국산이라서, 그쵸? 한국 회사가 잘 되잖아요. 돈 받은 거 없고요. 어. 음, 이렇게 계란 모양으로 생겼어요. 상, 자세한 거는 하단에 더보기, 그쵸? 여기 언제나 올려놓으니까 제품 특허청 <laughs> 발명 특허 있네요. 따볼게요. 어이구, 따자마자 켜져요. 음, 언제나 이거 언제나 짧아요. 이거는 이제 그거죠. 굉장히 짧은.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 이제, 아, 여기도 누를 수, 아, 이걸로도 할 수 있구나. 어, 이거 빛으로도 할 수 있네요. 새로 생겼네요. 이거 진, 진동이 오네요. 그리고 램프. 여기다 이제 유에스비 C 타입 연결하고, 이거는 이제 눈, 눈 하는 거죠. 온열. 소리 들리죠? 이게 진동이 더 크네, 다르네요. 이 진동하고 이 진동하고 틀려요. 진동 소리 들리시죠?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. 따뜻한 거 없나? 따뜻한 게 덜한 것 같아요. 따뜻한 거 없어졌나? 잠깐. 아, 따뜻한 거는 천천히 올라오네요. 이거에 비해서 덜 따뜻하네요. 음, 어, 따뜻한, 이제 따뜻하다. 그래서 눈, 눈 주변에 하는 거예요. 눈이 이렇게 있다면, 눈이 이렇게 있다면 이 주변에, 그죠? 마사지 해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.
별거 없죠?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잠시. 음, 해보니까 따뜻한 건 비슷하네요. 처음만 좀 덜 따뜻하고, 그리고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 보관하는 거죠. 음. 그리고 꽂을 때는 이렇게 꽂으면 되고, 저, 충전할 때 그럼 이 뒤에 불이 켜, 켜지는 거죠. 그렇게 쓰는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. 음. 그리고 이거는 소리가 안 나죠? 어, 소리가 없어요. 지금 고장나서 어느, 어느 정도 따뜻한 열기는 있는데 진동이 없어요. 어쩔 수 없죠. 그래도 이 회사 좀 잘 됐으면 좋겠죠. 저는 이거 도움 많이 받았어요. 어, 좋더라고요. 내돈내산이에요. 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눈 마사지 하는 거 샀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가격은 어, 이만 구천 원인가? 삼만 원 돈이죠? 음, 그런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